그러면 내가 마지막 선택을 누가 했으면 좋겠어? 영숙이를?
아니요. 상철이 하고 싶은 대로 했으면 좋겠어요.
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좀 솔직하게 얘기하면 안 돼? 내가 했으면 좋겠어, 안 했으면 좋겠어?
선택을 하디 말디, 누구를 하디 말디, 그것 또한 상철님의 마음이기 때문에.
근데 솔직히 이렇게 마지막 선택할 때 서 있잖아, 이렇게. 그때 누가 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은 있잖아. 누구를 그렇게 생각해?
아니, 아무도 없어요, 지금.
그런 거 없어? 그럼 안 하는 게 좋겠네, 내가.
그러니까. 하디 말디.
상철은 지금 이게 참 선택받고 싶은데.
아까 영자님이랑 이야기하신 거예요?
하라 그래서 내가 했잖아.
잘했어.
코드값 넣으면 해야 되잖아. 하라며 내가 몇 번, 5번 얘기했잖아. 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할라 그랬는데. 솔직히 말해봐봐. 내일 누가 왔으면 좋겠어? 솔직히 얘기해봐.
내일 비가 왔으면 좋겠어.
내일 난 어떻게 해야 될까?
그건 난 모르지. 상철의 마음은 상철의 것이니까. 상철 마음대로 했으면 좋겠고.
근데 내가 선택해줬으면 좋겠어? 안 했으면 좋겠어? 아, 그거 그냥 그건 얘기할 수 있지 않아? 그냥 누가 선택해줬으면 좋겠다. 그거는 뭐 있어 없어?
이래갖고 내 피 말리는 건가?
아니, 그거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 수 없어?
작전인가? 이 작전인가? 작전이에요, 이거.
아니, 그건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뭐요?
내가 선택했으면 좋겠어? 아니면 좋겠어?
안 했으면 좋겠어.
그래?
응.
그럼 내가 왔으면 좋겠어?
뭔 말이야?
그럼 내가 왔으면 좋겠어? 그걸 왜 말을 못해?
근데도 웃잖아.
아니, 얘라 솔직히 얘기해봐.
승질이 안 내잖아.
그걸 왜 말을 못해?
아니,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그러잖아.
안 왔으면 좋겠어?
온다고 해도 안 맞다니까? 안 맞다고.
근데 가능성이 좀 있긴 한 거지.
아니야.
아, 근데 진짜 좋아하긴 하나 보다.
아이, 좋아하지.
진짜.
와, 내 골치 아프네. 내 진짜 돌겠는데요. <laughs> 이 사람 왜 자꾸 얘기가 돌고. 내 진짜 피말린데 일부러 일하지 싶다. 머리 진짜 좋거든요. 쪽이 안 돼서.
하여튼 그냥 내일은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
아, 나 진짜.
아니, 그냥 얘기를 해봐. 얘기를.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
아, 나 진짜 그만 얘기해. 진짜 좀 짱나게. 알아서 하라 하잖아요.
알아서 할까?
알아서.
응.
그만 얘기해요, 진짜.
한 100번 얘기했나 보다.
근데 영숙 씨도 박치고 일어나진 않아.
지겨워서 이제 빡쳤어.
이제는 좀 화낼 만도 하죠.
잘못했나 안 했나 지금. 몇 번 얘기하노 지금. 무서워.
웃기네.
그래. 내가 선택해줬으면 좋겠어? 안 했으면 좋겠어?